주말 다들 잘 보내셨나요? 오월도 어, 한 삼 일 정도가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오월 잘 마무리하시고 여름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라제키 리모트 함께하는 Daily Crypto News의 사라입니다. 반갑습니다. Daily Crypto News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세계 암호화폐, 블록체인 업계 소식을 매주 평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가 승인이 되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다음에 어떤 디지털 자산이 ETF 대상이 될지 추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솔라나, 도지코인, 리플, 라이트코인 등등이 유력한 후보로 떠오른다고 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솔라나가 이더리움 호황에 가장 잘 반응하기 때문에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요. 또 다른 일각에서 사람들은 도지코인이나 라이트코인이 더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이 논의에서 사실 선물 시장의 역할도 좀 중요한데요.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선물 시장을 규제하고 있고 이는 이티에프의 길을 닦는 데 좀 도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다른 요소들은 리플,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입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리서치의 애널리스트인 제임스 세이파트는 현재 진행 중인 엑스알피에 대한 소송의 결과가 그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엑스알피가 어, 증권으로 정의가 된다면 또 이 암호화폐 업계의 어, 규제 관련된 부분이 많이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즘 암호화폐 트위터 공간에서는 소위 낮은 유동성 그리고 높은 에프디더블유의 토큰이라는 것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에프디더블유는 완전히 희석된 가치, fully diluted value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 소위 낮은 유동성 높은 FDW 토큰은 완전히 희석된 가치가 높고 초기 유통량이 적은 토큰, 어, 이에 대한 바이낸스에서 나온 보고서 때문에 좀 더 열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총 희석 가치는 이 token generation 이벤트 이후에 브이씨나 팀원들, 커뮤니티, airdrop 등등에 분배된 물량이 다 풀렸을 때의 시가총액입니다. 그래서 특히 월요일에 바이낸스는 중소형 프로젝트 상장을 위한 전략적인 전환을 발표를 하면서 이러한 추세에 대한 우려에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이 된 이유는 낮은 유동성, 높은 FDV 토큰은 종종 토큰 생성 이벤트 이후에 트레이더에게 토큰 가격 상승에 여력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이런 토큰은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없다고 보는 것이죠. 분석가들은 최근 몇 달 동안 이러한 토큰의 가격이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고 있었는데요. 일부는 브이씨가 잘못했다, 또 다른 일부는 시장 상황이 잘못됐다 등등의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한편 가치가 즉시 하락하지 않는 토큰을 그러면 어떻게 분배해야 될지에 대한 해결책에 대해서는 아직 합의된 바가 없습니다. 스위스보그의 연구원 중 한 명은 자신의 트위터 Trade the Flow 어, 라는 계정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출시되는 토큰들은 더 이상 투자 수단이 아니다. 이미 상승 잠재력, 가격 상승 잠재력이 모두 사라진 경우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일요일에 게시된 서브스택 게시물에서 코비로 알려진 조던 피씨는 신규 토큰의 상승 여력은 대부분 존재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출시가 되기도 전에, 상장되기도 전에 어, 비공개적으로 암암리에 알려져서 가치가 부풀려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는 공개 시장의 참여자들에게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고 심지어 토큰을 락한 투자자가 공개 가격보다 대폭 할인된 가격에 자신의 토큰을 판매하는 팬텀 마켓으로까지 이어져서 공개 시장과 비공개 시장 간의 괴리를 나타낸다라고까지 비판을 했습니다. 이 대부분 토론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몇 가지 해결책까지 공유를 하려고 좀 노력을 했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면 이전과 같이 아이씨오를 다시 부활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백 퍼센트 토큰을 즉시 또는 가격이나 시간을 기반으로 해서 토큰 언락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혹은 토큰을 상장할 때 지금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상장을 해야 한다. 그래서 좀 가격 상승의 여력을 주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고요. 어, 근본적으로는 또 브이씨의 사고방식, 토큰에 대한 투자 사고방식을 좀 변화시켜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뚜렷한 해결책을 사실 내놓지는 못했고요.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좀 자유롭게 다양한 실험을 하면서 좀 찾아가 봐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장 전반적인 참여와 함께 사람들의 토큰 발행에 대한 좀 인식도 같이 달라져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토큰, 어, 투자 많이 해보셨을 텐데 특히 알트코인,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토큰 런칭을 할 때, 어, 소위 이제 얼리 어답터라고 해서 early investor가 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에 토큰 투자에 정말로 이제 좀 개인으로서 리테일 투자자로서 돈을 버신 경험이 있는지, 앞으로 그럼 좀 이제 이런 토큰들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투자의 여력을 좀 상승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 다른 해결책이 있을지 여러분들의 의견 sarah at daily crypto news 점 net으로 공유해 주세요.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이 더 널리 채택됨에 따라서 퍼블릭 블록체인에 대한 투명성 문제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 식별 정보와 관련해서 존재하는 doxing, 개인 정보를 이제 공개하는 것이죠. 어, 의 위험이 개인 금융 정보로도 확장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악의적인 행위자에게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스마트폰 뱅킹 앱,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는 여러 가지 앱들과 동일한 수준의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또 편의성을 기대하기 때문에 온체인 시스템을 금융에 어, 적용을 하더라도 신뢰하려면 기존 금융과 좀 동일한 수준의 개인정보 보호를 진행을 해야 된다, 이런 소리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개인정보 보호가 좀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 온체인 상거래, 온체인 커머스가 완전히 활성화될 수는 없을 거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빗 스테이블 코인은 commerce 사용 사례에 위한 모든 웹쓰리 아날로그의 절대적인 기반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 article에서 굉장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프라이빗 블록체인에서 발행이 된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이점이 있는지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내장된 보안 및 익명화 기능을 통해서 값비싼 수탁자, custodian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거래 추적을 모호하게 하고 민감한 비즈니스 운영 정보를 좀 보호함으로써 경쟁력이 있는 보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세 번째로 급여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급할 때 직원의 재무 정보를 마스킹해서 급여 데이터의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방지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법적 기준을 충족하도록 여러 가지 규제 관련된 스탠다드가 있다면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준수 사항을 직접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의 최대 사용 사례라고 알려져 있는 만큼 이거를 이제 좀 더 어, 웹투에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 사용을 해야 좀 기존 규제나 기존 기준에 부합할 수 있느냐라는 좀 걱정과 또 해결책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파산을 감독하는 법원이 선임한 독립조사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파산하기 전에 에프티엑스는 조직적인 부정행위를 주장하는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곱 명의 내부 고발자들에게 총 이천오백만 달러를 지급했다고 합니다. 내부 고발자들은 무엇보다도 시장 조작, 내부자 거래, 그리고 고객과 회사 자금의 혼용, 그리고 규정 및 자금 세탁 방지 조치 위반을 주장했습니다. 조사관인 로버트 클리어리는 전 검사로서 지난 목요일 약 삼백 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이 거래소 붕괴를 초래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사기, 이와 관련한 수감된 사람은 설립자이자 전 씨이오인 샘 뱅크만 프리드 한 명뿐입니다. 이 다른 사람들도 조사를 계속 받아야 하고 또 만약에 정의가 실현돼야 한다면 좀 실현이 돼야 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직 페이스북 직원이 개발한 레이어 원 블록체인 플랫폼 앱토스가 블록체인 거래의 새로운 milestone을 세웠습니다. 앱토스는 한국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오월 이십오일 하루 동안 일억 천오백사십만 건을 기록하면서 솔라나의 삼천백칠십만 건의 transaction 양을 넘어섰습니다. 앱토스 스캔에 따르면 같은 날 블록체인 초당 거래량 티피에스도 삼만 이천 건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최근 앱토스의 거래 활동이 급증한 것은 탭으로 돈을 버는 새로운 게임인 타포스캣이라는 프로젝트가 출시가 되어서 큰 인기를 얻었던 것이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 milestone에서 더욱 흥미로운 점은 많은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앱토스가 가스비와 성공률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번에 알려드렸던 뭐 알고란드와 다른 새로운 체인들의 티피에스가 만, 이만 건 정도로 어, 잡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삼만 이천 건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블록체인 가스비나 성공률이 일정하게 유지됐다는 점, 굉장히 기술적으로 발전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에이피티, 앱토스의 고버넌스 토큰은 어, 구 점 일팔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소식이 굉장히 많아서 새로운 프로젝트 소개는 일단 내일로 미뤄두고요. 어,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 칠십사, 어, 아직도 탐욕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 소식을 전하는 한국 시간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 기준 빗썸 Korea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현재가 기준으로 일 위는 비트코인 영 점 팔이 퍼센트 내려간 구천오백사십구만 구천 원, 이 위는 연파이낸스 영 점 사육 퍼센트 내려간 천오만 칠천 원, 삼 위는 이더리움 일 점 사칠 퍼센트 올라간 오백사십오만 천 원, 사 위는 메이커 영 점 구일 퍼센트 내려간 삼백구십이만 원, 오 위는 비엔비 영 점 일이 퍼센트 내려간 팔십삼만 팔천오백 원, 육 위는 비트코인 캐시 영 점 칠사 퍼센트 내려간 육십칠만 오천 원, 칠 위는 솔라나 영 점 영구 퍼센트 올라간 이십삼만 원, 팔 위는 아베 영 점 칠구 퍼센트 올라간 십오만 삼천오백 원, 구 위는 일루비움 영 점 이삼 퍼센트 내려간 십이만 칠천칠백 원, 십 위가 드디어 바뀌었네요. 컴파운드 영 점 구일 퍼센트 올라간 팔만 팔천칠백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비트그리로 넘어가셔서 international market 한번 보시면요. Top crypto gainer 일 위에는 말버스 <laughs> 토큰 ticker 엠브이씨가 사백칠십사 점 구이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영일일팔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Top crypto loser에는 엘지씨와이 네트워크라는 프로젝트의 토큰 ticker 엘지씨와이 토큰이 구십구 점 사오 퍼센트 올라간 영 점 영영영영영영칠일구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Trending crypto의 삼 위에 페페가 올라와 있고요. 사 위에 솔라나 올라와 있네요. 오늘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Daily Crypto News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는 팟캐스트 플랫폼, 유튜브, 그리고 저희 매일리 뉴스레터에서 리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